2020년 한국 사회는 베이비붐 세대의 노령화로 인해 노인 인구가 증가하여 고령사회로 접어들게 되었다. 이러한 노인 인구의 증가는 노인 치매율에도 영향을 끼치는 것으로 나타났다. 그에 따라 노인 치매 환자 수는 매년 늘어나고 65세를 기준으로 나이가 5세가 늘어날 때마다 치매 유병률이 2배 가까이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다. 이런 치매 질환은 일상생활에 어떤 영향을 줄까? 첫 번째로 인지기능을 저하시켜 기억의 장애를 일으킨다. 두 번째는 성격 변화, 우울, 불안, 망상 등의 정신행동 증상을 일으키며, 세 번째로 시야장애, 발음 이상, 안면마비, 보행장애 등의 신경학적 증상과 대소변 실금, 낙상, 욕창, 폐렴 등의 신체적 증상으로 나타나 일상생활에 큰 영향을 끼친다. 그렇다면 치매는 어떻게 해야 예방할 수 있을까? 치매의 원인은 뇌세포가 사라지고 뇌세포의 결합이 느슨해지거나 사라지는 것으로 책 읽기와 같은 두뇌 운동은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된다. 혈압이 높으면 뇌 조직에 피해를 주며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으면 뇌졸중과 심장질환, 치매 발병률이 증가하므로 혈압과 콜레스테롤 관리를 해야 한다. 그리고 규칙적인 운동은 뇌의 산소 공급을 늘려 뇌 혈류를 개선해 뇌세포 성장을 촉진하고 퇴행을 예방하는 효과를 주며, 야채와 과일 등 항산화 효과를 지닌 음식들은 치매 예방을 도움을 줘 영양소 섭취로도 치매를 예방할 수 있다. 만약 치매에 걸렸다면 혼자 부담해야 할까? 치매 문제를 개별 차원이 아닌 국가 돌봄 차원으로 바라보아 치매를 지원한다는 치매 국가 책임제도가 있다. 그 내용으로 중증 치매 환자의 의료비 90%를 정부가 지원하여 치매 환자는 10%의 의료비만 부담하면 된다. 그리고 전국 256개의 치매 안심센터를 설치하여 무료 치매 검사 등 통합 서비스를 지원해 치매 환자의 부담을 줄였다. 또한 장기요양 서비스를 강화하여 치매 서비스의 지원 범주를 확대해 중증 치매가 아닌 경증 치매도 지원을 받을 수 있다. 마지막으로 치매 친화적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치매 노인의 의사결정을 지원하는 치매 공공 후견 제도를 실시하고 전국 399곳을 치매 안심마을로 지정하였다.